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로 26절까지의 말씀, 신약성경 345면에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20절로 26절까지입니다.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거룩을 추구하는 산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 위에 세워지는 산돌, 그리고 깨어 기도하는 산돌, 이어서 거룩을 추구하는 산돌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두 산돌이 또 남았는데 끝나고 난 다음에 돌을 하나씩 선물로 주자는 의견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살아있는 돌이 없어가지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 아무튼 네. 요즘에 이렇게 TV를 틀고 뉴스를 보거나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 심심찮게 목사들의 이름이 거론이 되고 있고, 또 극보수, 그러니까 보수는 굉장히 건강한 건데 건강하지 못한 보수 쪽의 어떤 모습들, 그리고 뭐 진보도 건강한 진보는 좋은데 극으로 치닫는 진보들, 이렇게 말할 때 특별히 우측으로 너무 많이 치우쳐져서 극보수라는 말을 듣고 있는 무리들 중에 또 그리스도인들, 성도들이 있다라는 그런 뉴스들도 좀 심심찮게 지금 보고 듣고 있습니다. 좀 그런 뉴스를 접할 때마다 좀 속상하고 그리고 마음이 너무 아프고 괴롭고 어떨 때는 분노도 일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말씀 앞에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아가고 있는 목사님들이 99.9%거든요. 그리고 신실하게 하나님 말씀을 따라 씨름하면서 경건하게 살아가려고 애쓰고 있는 성도님들이 99.9%거든요. 그런데 세상에 비춰지고 그리고 세상에 드러나고 세상에 이슈화시키고 있는 그 한편의 사람들, 일부분의 사람들이 마치 기독교를 대변하고 성직자를 대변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변하는 것처럼 비춰지고 그게 뉴스거리가 되고 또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고 할 때 굉장히 속상하고 힘듭니다. 그 사람들을 이미 덮고도 남을 만큼의 선함과 경건함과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더 많고 그렇게 애쓰고 노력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이제 어디 가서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야 합니다라고 복음을 전하는 것이 굉장히 낯부끄러울 때가 있고, 그리고 성경책을 들고 다니는 것도 말씀 앱을 펴서 성경을 읽고 있는 것도 혹 다른 사람들이 나를 그렇게 바라보지 않을까라는 시선 때문에 움츠려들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나는 그리스도인이고 건강한 그리스도인 여기 있습니다. 나는 교회를 다니고 이 시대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교회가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고 외쳐야 됩니다. 더 보여줘야 돼요. 더 살아내야 합니다. 그게 우리에게 지금 주어져 있는 과제입니다. 99%가 넘는 경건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신실하게 살아가는 목사님들과 교회인 우리 성도님들이 위축될 일이 아니라 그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그 사람들은 일부입니다. 진짜 그리스도는 이겁니다라고 말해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건강하지 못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팔아 신앙을 팔아 돈벌이를 하고 있는 그들을 바라보면서 왜 우리는 똑바로 서서 이런 그리스도인이 있습니다, 이런 교회가 있습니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걸까?
잘못된 생각과 교리와 방법을 가지고도 그렇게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 오른편을 붙들고 그렇게 씨름하며 정직하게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우리는 왜 당당하지 못한가? 여러분, 당당하십시오. 어깨 쫙 펴고 오늘부터 나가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외치세요. 안 외칠 생각인데 다만 보니까 <laughs> 조금 <laughs> 아니에요, 괜찮아요. 외치세요. 외치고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란 말이에요. 증명을 하라는 거예요. 그들과 확연히 다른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란 말이에요. 그래야 그들의 인식이 변화될 것 아닙니까? 물론 매스컴의 힘을, 미디어의 힘을 우리가 혼자 서서 막아낼 수는 없죠. 그런데 여러분 알고 있습니까? 골리앗 앞에 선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골리앗은요, 그 당시 문화의 정점이라고 볼 수 있지요. 블레셋은 그 당시에 칼을 만들 수 있었잖아요. 철기를 다룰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문화의 거대한 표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다윗은 가만 보면 아무것도 할 줄 몰라요. 그냥 할 수 있는 게 물매 돌리는 거고 담대히 외치는 것뿐이잖아요. 그런데요, 그 상황 속에서 모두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골리앗이 나와서 외치는 여호와 하나님과 여호와 하나님의 백성을 모독하는 소리를 들으면서 움츠려들고 있었을 때, 지금 이 시대랑 딱 똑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니라고. 너가 지금 저주하는 그 여호와 하나님은 할례받지 못한 너의 입에 오르내릴 그런 분이 아니라고. 네가 감히 이스라엘 군대, 물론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정직하고 깨끗하게 살아가지 못하는 흠도 있고 티도 있는 이스라엘 군대이고 사울 왕이고 그의 백성들이긴 하나, 할례받지 못한 너의 입에 거론되면서 능욕받을 군대는 아니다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라고. 하나님이 다시 회복시키실 거라고. 그렇게 믿고 담대히 나아가서, 소년 다윗이었으니까 작은 목소리였겠지요. 마이크 시스템이 없었으니까. 그런데 나는 지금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고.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당신이 지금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습니다. 물론 교회에 흠이 있지요. 티가 있지요. 사울 왕이 잘못한 거 맞지요. 이스라엘 군대가 하나님의 이름을 완전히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 의지하지 못하고 있는 것 맞지요. 맞긴 한데요. 그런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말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이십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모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면서 담대히 나아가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거대한 이 문화의 흐름, 그리고 뭔가 위축되는 이 흐름 속에서요, 다윗과 같은 정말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그대로 선포하고 그리고 보여줄 수 있는 걸음을 걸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 소년 다윗과 같은 우리는 힘이 없고 능력이 없죠. 죽기 딱 좋죠. 그런데 그 상황을 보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고 믿음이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목요일, 토요일에 지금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밖에 나가서 이 지역을 섬기고 있거든요. 오가는 사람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 구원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라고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외면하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중에서 귀를 기울이고 듣는 사람이 있고요, 교회를 찾는 사람이 있고요, 신앙을 다시 회복하고자 하는 사람이 있고요, 누군가가 두드려줘야 한 번쯤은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가 여호와 하나님을 외치고 여호와 하나님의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줘야 될 너무너무 소중한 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게 무엇인가 도대체? 그러면 똑같은 그리스도인들인데, 혹은 세상 속에서 교회가 존재하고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하는데 과연 그들은 어떤 다름을 보여줘야 되는가? 그게 바로 거룩이라는 거예요. 거룩. 거룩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거룩은 하나님을 닮아가고, 거룩은 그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며 결단하며 행동하는 것을 거룩이라고 합니다. 거룩을 추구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세상의 거대한 문화 앞에 섰습니다. 그렇죠? 유대교라는 종교 앞에 섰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 따라 살아가라고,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닮아가라고 주셨던 그 율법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수단으로 여기지 않고 자신의 욕망과 욕심을 채우는 수단으로 변질시켜버렸던 종교 지도자들이 가득한 예루살렘 한복판에 예수님이 서셨습니다. 이 시대와 똑같지요. 여러분, 이상한 말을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팔아서 자기의 이권을 취하는 사람들, 그들의 집단은요, 거대해요.
교인 수도 많은 교회들이 그 교회의 대표라고 세워져 있는 목사들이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똑같아요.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은 제자들 먹을 것도 제대로 챙겨줄 수 없는 이 땅에서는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과 함께 살아가는 이웃으로 오셨기 때문에 종교자들이 가지고 있는 황금이 없었단 말이에요. 물질이 없었단 말이에요. 재산이 없었어요. 명예도 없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는 뭐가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오셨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주인이시잖아요. 앞으로 이 세상이 어떻게 될지, 앞으로 어떤 자가 승리하게 될지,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잖아요. 하늘나라의 주인이셨던 분이 이 땅에 왔잖아요. 하늘나라를 보고 있는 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간직한 분, 그리고 이 땅의 수많은 가치들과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의 생명을 걸고 지켜야 될 소중한 것이라고 간직하고 있었던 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요. 왜요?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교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도를 통해 교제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셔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다 가지셨지만 소외된 자들에게 찾아가죠. 죄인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부정하다 여긴 자들에게 가까이 가셔서 그들의 아픔과 눈물을 해결해 주시고, 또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시고 세워 주시고 치유해 주시고 고쳐 주십니다. 그렇다고 권력자들을 만나지 않았나? 아니요, 권력자들도 만났습니다. 권력자들을 만나서 궁금해하는 니고데모와 같은 사람들, 바리새인, 율법학자들, 서기관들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 그들에게 온유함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깨닫고 돌이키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들이 바른 대답을 할 때는 칭찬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돌이키지 못하고 다시 자기의 욕심 따라 자기의 생각 따라 갈 때는 아쉬워하며 너가 돌이켰으면 좋겠다라고 권면도 해주셨습니다. 특별히 종교 지도자들 가운데 그렇게 마음이 열린 분들도 있었고 궁금해서 찾아온 분들도 있었지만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신성 모독죄로 여겨서 죽이려고 계략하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도 있었지요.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가차없이 말씀하셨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들에게는 화가 있을지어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에게만 이렇게 하셨습니까? 아니요. 말은 좀 달랐지만 평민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소소하게 그리고 일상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무리들에게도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희들 제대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예, 말은 좀 달랐습니다. 강도는 좀 달랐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해 주셨습니다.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들, 그 주변에 서 있었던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 플러스 그 지역에 살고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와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돌을 들어 죽이려고 돌을 들고 있었을 때 예수님은 동일하게 그들 모두에게 말씀해 주셨지요. 죄 없는 자가 먼저 쳐라. 자신을 살펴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도 똑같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준엄한 메시지가 선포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도 바울이 깨달았던 거예요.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이전과 이후가 어떻게 달라져야 되나 그렇게 고민을 하며 하나님 앞에 머무르며 깨달았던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바뀌었구나 였습니다. 거룩은 내 삶의 주인이 바뀌는 것에서부터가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깨달은 거예요. 아, 이 세상은 금그릇인지 은그릇인지 나무그릇인지 질그릇인지 이 질을 따라서 재료에 따라서 귀한 것으로 혹은 천한 것으로 분별을 하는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재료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재료가 어떠하든 하나님은 귀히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천히 쓰실 수도 있는데 그 기준이 재질이 아니라 깨끗함이구나라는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렇죠. 질그릇 같은 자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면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쓰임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목동이었던 다윗, 아버지에게도 형들에게도 인정받지 못했던 다윗, 매일 양틈에 자면서 양들과 뒹굴면서 오물이 묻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었던 그 양치기 소년이었던 목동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주인의 명령 따라 행동하며 거룩이라는 것, 구별되었다라는 것을 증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소년 걸음으로, 청소년 걸음으로 걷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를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의 왕으로 세우셨잖아요.
뭐 다니엘과 바울과 그리고 모세처럼 이미 금그릇 반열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똑똑한 사람들, 높은 지위를 가진 사람들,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깨끗하면 쓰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어부 출신, 세리 출신, 의사 출신, 당시에는 의사가 천한 직업이었거든요. 이런 사람들이지만 이 세상에서는 볼품없어 보이는 사람들이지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받아들이자 예수님은 그들을 통해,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 가시더라는 거예요. 문제는 깨끗함이라는 겁니다. 즉 이 깨끗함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셔드리는 거예요. 주인이면 어떻게 됩니까? 그분이 주인이면 주인에게 물어보는 거죠. 하나님, 예수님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오늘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습니까? 하나님, 제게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결정을 내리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하루를 어떻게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까? 제가 요즘에 괴롭고 힘든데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님 주신 말씀이 있는데 제 마음을 요동치고 있는데 그러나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구체적으로 알려주십시오. 보여주십시오. 깨닫게 해주십시오 라고 주인께 계속 물어야겠지요. 묻다 보면 알려주시죠. 대부분은 이미 알려줬답니다. 야, 이미 내가 말해줬잖아. 근데 왜 또 물어보니? <laughs> 하기 싫은 거야? 정말 하고 싶은 거야? 이게 대부분의 대답이긴 하지만 이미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하기 싫으니까 물어보는 것 같긴 해요. 이런 거예요. 원수가 생겼어. 그러면 하나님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게 물어볼 일이에요? 원수가 생기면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예, 하기 싫은 거죠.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하기 싫어요. 괜찮아요. 그래도 물어보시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주인을 삼았다라는 것은 그분께 묻는 거잖아요. 묻고 답을 얻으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대로 하는 거죠. 왜요? 나의 주인은 천지를 지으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하는 겁니다. 디모데야, 내가 너에게 에베소 교회를 맡겼다. 이제 나는 곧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떠나게 될 거인데, 디모데 후서는요, 사도 바울이 맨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부름받기 직전에 쓴 마지막 서신이거든요. 디모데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디모데야, 내가 일평생 하나님 앞에서 내가 경건하게 살았노라 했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삶을 깨달았다. 그것은 바로 거룩이다. 거룩은 그 예수님이 보여주신 대로 살아가는 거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거다. 물론 힘들지. 그래서 성령님이 오셨다. 성령님께 도움을 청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 곧 거룩이고, 거룩이 힘이고 거룩이 능력이더라.
그렇게 거룩을 추구하며 살아갈 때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머릿돌이 되어 나 또한 살아있는 성전이, 살아있는 산돌이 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되었다. 디모데야, 거룩해야 된다. 너 이제 많은 사람들과 함께 목회를 하게 될 텐데 그 성도들 금그릇인지 은그릇인지 나무그릇인지 질그릇인지 평가하며 금그릇과 함께 놀지 말아라. 은그릇과 함께 놀지 말아라. 혹은 나무그릇이라고 질그릇이라고 멸시하지 말아라. 하나님은 어떻게 보는 줄 아느냐? 그 모두를 다 사용하실 수 있고 모두를 다 사용 안 하실 수도 있다. 다만 깨끗함이 중요하다. 구별됨이 중요하다. 거룩함이 중요하다. 이를 위해서 너는 청년의 정욕을 벗어나야 된다. 욕망을 벗어나야 된다. 시험을 이겨야 된다라고 말을 해줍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시험을 이기셨습니까? 그렇죠. 정확한 기준, 구별되는 기준, 살아가는 기준, 판단하는 기준이 예수님 안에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말씀만 있다고 구별되는 건 아닙니다. 그 말씀을 선포할 줄 알고 그대로 살아가는 나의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말해줍니다. 디모데야, 근데 그거 혼자서는 못해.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경외하는 자들이 있을 텐데 그들과 함께 있어야 거룩을 유지할 수 있어 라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22절입니다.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여러분, 이 시대에 교회가 왜 필요하냐면 교회는 그렇게 마음이 깨끗한 자들이 모여있는 공동체, 세상의 유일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이기를 힘쓰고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서로의 중보자가 되고 돕는 자가 되어서 무엇을 이루어가야 되냐면 하나님의 뜻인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라가는 거예요. 같이 따라가는 거예요. 같이. 혼자서는 힘들거든요. 혼자서는 안 돼요. 목사도 혼자서는 안 돼요. 무슨 훈련을 많이 받은 사람도 혼자서는 안 돼요. 공동체가 있으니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겁니다. 제자들아 모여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혼자서도 사역 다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모으셨어요. 12명의 제자, 70인의 제자, 120명의 제자, 500명의 제자를 그렇게 모아주신 것이죠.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세상은요, 끼리끼리 놉니다. 있는 자들끼리 놀아요. 비슷한 수준끼리 놉니다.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짓밟죠. 그래서 유리천장이라는 말이 나오고 유리바닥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내려가고 싶어도 못 내려가는 거예요. 못 내려가요. 올라가고 싶어도 보이긴 하는데 못 올라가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교회는 어떤 공간입니까? 모든 사람이 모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거룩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공동체. 빈부, 많이 배우고 못 배우고, 나이 많고 적고, 이 모든 것을 떠나서 모두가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의를 향하여, 믿음을 향하여, 사랑을 향하여, 화평을 향하여 같이 걸어갈 수 있는 이 세상과는 구별되어서 이 세상에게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공동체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거룩함이에요. 이것을 유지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랍니다. 내 생각은 이렇고 내 경험은 이렇고 이런 말 하면요, 다툼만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중심으로 고백하라는 겁니까? 말씀을 중심으로 나누고 축복하고 도전하고 기도해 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구별되는 게 말씀 중심으로 나눔과 기도와 중보와 축복과 권면이 있는 공동체라. 여러분, 이게 거룩함입니다. 그래서 거역하는 자들이 있으면 온유함으로 가르치랍니다. 훈계하랍니다. 그래서 그가 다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랍니다. 이게 바로 교회 공동체, 또 믿음의 사람이 걸어가야 될 거룩한 삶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거룩을 추구합시다. 예수님 제자들 끝까지 품어주셨듯 우리도 서로를 품어주고 위로해주고 권면해 줍시다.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세워주신 이 교회 공동체 소중히 여깁시다. 느헤미야가 유다 백성 자기의 동족의 아픔을 가지고 눈물 흘리며 기도했듯이 우리 교회를 생각할 때, 또 우리 교회에 어떤 소식이 들려왔을 때 함께 기뻐할 줄 알고 함께 울 줄 아는, 함께 울고 웃는 성전이 되어가는 이 거룩함을 유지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거룩함, 즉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고백할 수 있는 이 거룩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찬양합시다.